손해배상 할 거야. 손해배상.
하영아 옷 입고 머리 좀.
엄마가 10만 원을 내서 내가 할 말이 없어.
아 빨리 지나가.
아 그럼 5cm
그런
너
자르자
거예요? 어, 어,
엄마가 사서 너 후원한
0.5cm 자르자.
아니 다행이다.
거야 이거. 어?
내 가방에 있어. 거기 가져.
나 속으로
이거 왜 땡겨? 이거 왜 땡겨?
하얀 거 하얀 거.
내가 왜 여기 앉았을까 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왜 땡겨? 이거 왜 땡겨? 이거 땡기면 돼 안 돼?
아니 지금
땡기면 돼? 돼 안 돼?
어, 왜 아무렇지 않아?
이거 이거 왜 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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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떼?
내거 하영아 분홍색이나 하얀색 파우치에서 그 머리끈 가져.
끝나야 돼.
손, 손 공손하다.
이거 잡아 당기면 돼 안 돼?
손 공손해, 손.
돼 안 돼? 잡아 당기면 돼 안 돼?
비켜 빨리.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이.
어?
야, 돈 떼요.
잘못했어요 해.
저렇게 웃고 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해. 잘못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나이가 먹은 게 웃을 일도 없어.
이거 얼마나
왜 떼냐고 이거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물어내.
빨리 접목해 접목해.
죄송합니다.
그거 다시 심어도 되죠?
빨리 접목해 빨리 붙여.
끊어놨어?
이거 접목하면 나오냐 진짜로?
빨리 붙여봐. 빨리 붙여 빨리 테이프 갖고 와.
아니야 이거 물에 물에 담가놔야 돼.
담그자.
오.
어, 그럼.
담갔다가 어떻게? 해?
담고 뿌리 나오면 그때 심으면 돼.
오.
아 그래 그러자.
오.
근데 아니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어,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분홍색이나 하얀색 가방.
나무여가지고
너무 이뻐.
아니면 거기 있어. 거기 뭐지?
나무여서네?
우리 어.
수돗물에다 담궈요?
잘못했습니다.
아, 요, 이, 아 이모를 정수기 물이다.
수돗물 해서
그래도 안 오네.
너 하지마 너 잘못했어요 하고 너 너 뼛속 깊이 반성해.
네, 잘못했어요.
이거 너 대단히 큰일 낸 거야 너.
반, 반은 담겨야 돼 반.
뼛속 깊이 반성해.
다솜아 반은 담겨야 돼 반.
잘못했습니다.
어디라고 이거를 떼서 어?
커서 혼내키면은
아, 한 번만 더 해봐. 이 고추를 뗄 거야.
어구, 어구.
엄마 보고 있어서 그런 거 안 오네.
이렇게 안 돼요.
저는 그냥
엄마가 안
아들을 시키는 거예요.
이파리 하나만 뗄 줄 알고 그냥 얘기 안 했어요.
아니 벌
나는 갑자기 여기가 막 땡겨지길래 저게 뭔가 싶어가지고.
고추 뗄 거야. 뭐, 왜 울라고?
아 근데 좀 약하네.
아니 저기 밑에 하나 딱 하나 있었어.
아, 너 아주 혼나, 혼나야 되네.
가지가 약하게 생겼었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강준우가 제일 신났네.
아주 그냥.
아우, 언제 때.